여기서 버스 정류장 가는 데까지 한 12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나한테 25km라고 그래서 100리라 달라고 구라쳐서, 근데 원래 택시가 여기서는 1km에 10리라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타고 내려갑니다. 여기 이 도로에서 다른 다음 도시로 가는 거 버스 기다리라는데 버스를 기다리는 게 나을까? 히치하이킹을 하는 게 나을까? 히치하이킹 해볼까? 버스가 오면은 뭐라도 일단 차가 별로 안 다니는 동네라서 차가 오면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근데 아까 아저씨가 전화해서 11시 한 20분쯤에 차 올 거라고 그냥 기다리고 있으라 해가지고 버스가 그냥 그걸 기다려야 되나 싶기도 하네. 왜냐면 그 사람은 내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쯤에서 좀 천천히 올 거 아니야. 그렇겠지? 일단 그러면 11시 한 20분, 한 30분까지 기다려보고, 지금 이제 11시 13분이니까 30분까지 기다려보고 안 되면은 히치하이킹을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터키 동부로 오니까 이동하기가 살짝 좀 힘들어지네. 계속 버스를 갈아타야 돼서. 그래도 제가 가본 어떤 나라들 중에서도 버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시골까지 버스가 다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든 거거든. 뭐 작은 버스긴 해도 잘 돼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거의 뭐 한국과 비슷하거나 혹은 한국보다 더 잘 돼 있는 게 아닐까? 좀 더 시골 마을까지 생각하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버스 도대체 <clears throat> 언제 오지? 11시 20분 온다며! 근데 왜 안 오는 거야? 벌써 기도할 시간이네. 버스 좀 빨리 오게 해주십시오. 역시 여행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여기는 샨리우르파라는 도시입니다. 샨리우르파는 이제 제가 마르딘까지 가는 경로에 있는 한 도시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4대 문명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뭐 이런 문명보다 더 오래된 문명이 있다고 생각하면 믿어지시나요? 그 오래된 문명의 흔적들이 여기 샨리우르파 근처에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무튼 거기를 갈 건데 일단 숙소를 먼저 찾고 그리고 넘어갈 생각입니다. 여긴가? 입구 여기야? 뭔가 알라딘 나올 것 같다. 뭔가 알라딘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옥상이라고 해야 될까? 아, 여기 빨래하기는 좋겠네. 해도 잘 되고. 빨래부터 하고 가야 되나? Hello, hello, yeah. I have a reservation.
Yes, yes.
Yes, yes. Okay.
Please go ahead.
Huh?
Please shower.
샤워. Okay. Okay, okay.
Okay?
Okay. 괜찮네. <laughs>
This key.
아, 오케이, 오케이.
Key to door.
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15,000원짜리 방인데 왜 이렇게 싸지? 하고 왔는데 싼 느낌이긴 하네. 잘 지내고 갈 겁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고대 유적지는 그 시간이 안 돼서 오후 3시 넘어서는 문을 닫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못 갈 것 같고, 여기 근처에 좀 특이한 케밥집 같은 게 있더라고요. 정확하게는 사실 이 지역 자체의 문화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직접 야채가 무한리필인데 직접 야채를 썰어 먹어야 되는 도마가 준비되어 있는 케밥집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Merhaba. 여기 전통 음식인 우르파 케밥이랑 그 다음에 전에 먹었던 그 간 케밥 시켰습니다. 아니, 나는 그 양파는 까져 있을 줄 알았는데 내가 씻어야 돼. 양파도 직접 까야 되네. 그리고 또 칼을 한번 씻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불편하네. 양파 정도는 껍질은 다 까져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걸 내가 지금 다 까고 있으려니 뭐 하는 짓인가 싶고 그러네. 아니, 이게 한국에서 깐 양파를 사용하니까 껍질 까는 걸 잘 못하네 내가. 고추도 있고 피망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고수인가 파슬리인가 일단은 잘라놔야겠지. 제가 양파를 좋아해서 양파는 좀 많이 썰고, 이 도마는 깨끗한 거 맞나? 솔직히 도마가 깨끗한지 모르니까. 케밥이 나왔습니다. 야, 이것도 간을 엄청 잘게 자르네. 여기 고추 많이 맵네. <clears throat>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 있을까봐 손 씻었습니다. 잘라 먹는다고 해서 그렇게 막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잘라 먹는 게 끝이네요. 근데 맛도 사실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가지안테프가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성이 있다고 해서 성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그 성에서는 저기 시리아 평원이 보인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조금 더 무슬림들이 좀 더 많네. 여기는 되게 근데, 야, 저기 성 있다. 저기다, 저기. 네, 저기 뒤에 있는 저 모스크 뒤에 있는 성을 올라가려고 합니다. 뭔가 성의 일부분 같은데? 이쪽으로 가도 성이 맞겠지? 뭔가 되게 오래된 성 같다. 아씨, 현지인들이 문 닫았다고 가지 말라는데 일단 가봅니다. 뭐가 됐든. 아니, 설마 지금 이제 겨우 노을 지는데 문을 닫겠어.
아, 올라왔는데 고고학 발굴이 샨리우르파 성에서 이루어지면서 계속 발굴 예정이다. 그래서 문을 막아뒀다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씨 못 들어가네. 아, 그러네. 아, 옛날에는 여기가 관광지였는데 지금 또 뭐 발굴한다고. 아, 여기가 이 성도 되게 오래됐다고 하더라고. 이 성이 지금 기원전 9500년 대충 그쯤이니까 거의 11,500년이 된 거야. 이 건너편이 시리아 평원인데 이 건너편은 못 보고 바깥 부분만 먼저 보여드리게 됐네요. 도시 자체가 이 모스크의 약간 몽환적인 분위기랑 어울려서 조금 예쁘긴 하네. 아, 이제 해가 져서 싹 어두운 분위기가 됐네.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춥네요 이제. 아니, 낮에는 좀 더웠는데 확실히 또 그 사막과 가까운 지역이다 보니까 밤에는 또 약간 좀 춥다. 이제 터키도 추워지는 것 같고 영국을 가면 더 추워질 텐데 걱정이네요. 제가 추위를 좀 많이 타서 추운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더운 덩치가 있다 보니까 더위도 많이 타는데 더운 나라는 여행하기 좋은데 추운 나라는 여행하기 좀 힘들더라고. 그래서 아이슬란드도 여행하기 힘들었고 그래요. 성 뒤편 들어오니까 저기 저 멀리가 시리아 평원인 것 같습니다. 철조망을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이게 무슨 소용이야. 다 들어갈 수 있... 지금 내 몸 하나가 들어오는데, 물론 절로 떨어지면 위험하겠지만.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저 앞에 있는 모스크 지금 박물관으로 쓰이고 있다는데 이 건물 지붕이랑 요 옆에 있는 그 기둥이 되게 멋있지 않나요? 하여튼간 이슬람 사람들 건축 하나는 정말 멋들어지게 잘해. 기도하는 시간이라서 소리를 크게 낼 수 없어요. 와, 진짜 멋있다.
방금 보셨던 여기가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이 태어났던 곳이고, 아브라함이 진짜 태어났는지는 모르겠네. 이게 추측이래야지. 그래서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아마도 태어났다고 추정되는 곳. 아무튼 샨리우르파는 이렇게 성지로 유명한 도시라고 합니다. 저는 뭐 사실 이슬람교 신자도 아니고 기독교 신자도 아니니까 이렇게 가벼운 탐방 정도만 하고 돌아갈 거고, 내일 그 제가 아까 설명했던 고대 도시의 흔적이 있었던 곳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괴베클리 테페라는 곳으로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여기도 버스 카드를 사야 돼서 그냥 무작정 탔더니 또 태워주시네. 사실 어쩔 수가 없어. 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기계가 다 고장이 나가지고 현지인들한테 찍어달라고 부탁하거나 맨날 이러고 있어. 언제쯤 이 카드가 통합이 될 수 있을까? 괴베클리 테페까지 가는 버스가 없어서 일단 괴베클리 테페로부터 한 12km 지점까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다시 버스가 없으니까 뭐 히치하이킹을 하든 뭐 이렇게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되게 유적지라고 되어 있는데도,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제 사람들이 점점 몰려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필 또 이쪽까지 가는 대중교통이 좀 편하진 않다는 거. 사람들 다 택시 타고 가나 봐요. 일단 뭐 이쪽으로 걸어가야지. 12km면 3시간이면 걸을 수 있으니까 또 그렇게 막 나쁜 건 아니야. 괴베클리 테페 좀 도와줄래? 좀 더 걸어가 보겠습니다. 차가 올 때까지 걸어야지 뭐. 별 수 있나.
Gelene.
Çok teşekkür ederim. Bye bye. Bye bye. 아, bye bye. 아, 여기까지 절반 정도 태워주신 것 같고, 방향이 달라서 또 괴베클리 테페 가는 차량이 많겠죠? 그래도 유적지인데. Çok teşekkür ederim.
Rica ederim.
그제 기아 기아 기아.
Para Kia Nevşehir, Kapadokya.
<laughs> 거래. 아? 아, 예, 네브셰힐, 카파도키아.
Ha, oraya da çok geldin.
응?
Buraya nasıl geldin?
로스켈레? 아, 90번 버스를 타고 여기 근처까지 와서 어떤 차가 여기에 내려줬습니다.
Araba beni burada bıraktı.
<laughs>
Bakayım.
Teşekkür ederim. شكرا. <laughs> 아, 편하게 왔다. 덕분에. 티켓이 100리라. 다른 터키 관광지보다는 좀 싼 가격입니다. 다른 터키 관광지는 보통 한 200리라, 300리라 정도 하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싼 편이죠. 그리고 터키 사람들은 되게 박물관 이런 걸 많이 다니는 것 같네. 유적지 가면 터키 사람들 엄청 많아.
Yeni daha 3 aylık şey.
여기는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안 오시는 지역이니까 한국 분들 많이 없지만 터키 사람들도 엄청 많네. 유적지가 얼마나 넓으면 차를 타는 거야. 셔틀버스를 타라고 하네요. 여기서 저로 가면 시리아고 저로 가면 이라크고, 피라미드가 기원전 한 2300년? 뭐 대충 3000년 사이인데 여기는 기원전 9000년 전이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피라미드부터 지금까지 시기보다 그 괴베클리 테페부터 피라미드 시기까지가 더 긴 거거든요. 여기는 이제 7개의 건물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하도 이제 퇴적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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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묻힌 모습이에요. 지금 보니까 저기 지붕 달아놓은 것도 비가 오거나 이런 계속 유실되니까 달아놓은 것 같고, 생각보다 크게 막 조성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또 그렇게 크진 않네요. 건물은 7개고 이게 옛날에 신전으로 사용되었다고 하니까 아, 고대 문명이 진짜 있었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믿고 있는 4대 문명보다 더 고대 문명이 있었냐에 대한 이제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는 유적지입니다.
İstiyorsan kameralı görüşelim müsaitsen.
설명이 안 적혀있네. 이게 뭔지 설명을 좀 적어놓으면 좋겠는데, 건물이 7개 있었다고 하는데 내가 볼 수 있는 건물은 이건 건물이 아닌 것 같고 4개밖에 없어. 나머지는 관람을 할 수가 없는데요? 실망이다. 이거는 뭐 실망이네요, 실망. 되게 힘들겠는데. 아, 여기 저기 있다. 지금 보면은 아까 봤던 게 이제 빌딩 D와 C고 A는 저 앞에 있는데 너무 작아서 F가 이거라고 하네요. F는 뭐야? 아, 이게 지금 보니까 무슨 용도로 쓰였는지는 밝혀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신전으로서 쓰였을 것이다 라고만 알고 있지 그 신전에서 어떠한 기능들을 했는지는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보면 설명이 너무 부실한 게 뭐 어디에 위치해 있고 크기가 얼마고 그리고 어떤 모양이고 뭐 이거밖에 안 적혀 있어서, 아, 이게 전 좀 되게 이제 역사를 좋아하는 역사 덕후로서 좀 기대하고 왔는데, 아, 진짜 너무 고대라서 알려진 게 하나도 없다 라고 합니다.
이 영상 재미없어서 어떡하지? 어쨌든 어쩔 수 없죠. 한 개 더 볼 수 있네. 빌딩 E는 돌사원, 약간 돌제단 이런 거네. 그 옛날에, 아, 옛날이 아니고 요즘 게임이죠. Age of Empire 4를 하면은 계속 돌제단 만들라고 몽골에서 그러는데 여기서도 돌제단 같은 게 있었나 봐요. 구멍 안에 뭔가의 제물 같은 걸 넣고 하늘에 바쳤다고 합니다. 뭔가 가이드 상품이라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는 가이드 상품이 터키 사람들 대상으로밖에 없더라고요. 설명이 너무 적어서 생각보다 재미는 없었고 다른 데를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다시 도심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여기 있는 공무원분한테 물어봤더니 자기 차 타고 가자네요. 곧 자기도 도심으로 가야 된다고. 그래서 또 얻어 타기로 했습니다. 감사하네요.
Sabah kalktık, tam şeyin oraya geldik. Çevik kuvvet var ya, adam oradan iniyor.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Bye bye. Thank you. 아, 또 덕분에 편하게 왔네. 아유, 제가 이렇게 여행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행을 항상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하네요.
How much do you want when I bring you there?
What?
When I bring you there, how much do you want?
How much you want?
I want, excuse me, normally usually price,
Yeah, <laughs> I'm embarrassed about the
yes, usually price normally 200 euro, but I take 150 euro.
€200 for only near side?
No, everything.
No, no, no. I just want to see the near.
Near side, here.
Yeah. I just walking for the near side.
No, I asked, I told about there, about far, far away side.
I don't want to go there. <laughs> Yeah.
Okay, then only Harran. Only Harran, how much you can give, no problem. Give your hand.
Huh?
Give 90 euro.
What? 90?
Yes.
비싼데.
Yeah.
아, 씨.
Give your hand 60.
60? 오케이, 오케이.
Yes. Okay.
오케이, 오케이. 좋은지 모르겠네.
60.
오케이, 오케이.
60, okay.
오케이. 아.
My grandfather, they came from the Iraq, 19th century. And Syria is 18 kilometers from here.
Yeah.
Very close. And their people speak Arabic. My grandfather, they come from Arabic. The Syria is 18 kilometers from here.
Yeah.
The people try agriculture, the farmer. Yeah, like this, 4 kilometer city walls.
Yes.
Like this, this is city walls, like this city walls. And city walls, there are 5 gates, like this.
Yeah.
Aleppo Gate, Mosul Gate, Raqqa Gate, Anatolian Gate, and there is the Aleppo Gate. We saw the gate is only one gate like this.
아, Aleppo Gate.
Another gate destroyed. The Mongol destroyed.
아.
Before is water around the city walls like this. City walls, and city walls, the water around the city walls, not enemy coming to inside the city walls.
아. There is Aleppo Gate.
Yes, Aleppo Gate.
아.
Because direction Aleppo Gate, that way, direction name is Aleppo Gate.
예. 아. 이 정도 주고 가이드를 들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네.
내 생각에는 이 정도는 충분히 검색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도 되게 오래된 도시에 왔어요. 하란이라고. 여기도 거의 뭐 기원전 몇 천 년 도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몽골 때 거의 모든 것들이 파괴되고 남아있는 것들이 많이 없다고 해요. 아직까지 전통적으로 사는 집 같은 게 남아있고, 그 다음에 저런 흔적들이 남아있어서 와봤습니다. 아, 아까부터 계속 나한테 가이드 해주다가 계속 붙었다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아예 막아놨구나.
This castle, this university, it was 3000 BC, Assyrian they built the university.
예. 3000 BC. 예.
75 meters, now 33, because it's destroyed. And after Christ,
아, from the Mongol?
Mongol, yes.
아, Mongol.
After Christ, 7th century, 8th century, Umayyad, they converted the Grand Mosque, Anatolian big and stonework mosque here.
아,
And also the Mongol Genghis Khan destroyed everywhere here. And also the 11th century, Mehmet Salahuddin Eyyubi, he is built the arch. Front of the arch mosque, this side mosque, behind of the arch madrasa, like university.
아, yeah, madrasa, yeah.
Yes, in madrasa, yes, in madrasa some grow up scientist man from here.
It's a education. 어,
Another one, Jabir bin Hayyan, he said atom is broken, small hole broke, destroyed Baghdad.
어,
Because you know Mongol Genghis Khan destroyed everywhere, 1260.
야, 야.
The Prophet Abraham, he get married to Sarah from here, and he is 15 years living in here, and he's after the going to he went to Palestine.
아, 어,
Syria is that way, 18 kilometers from it.
예.
Come look here.
아, 여기가 아담과 이브가 있었다는 곳이구나. 야씨, 아담은 산에 있었던 거 아닌가? 사과를 먹지 않나? 여기 사과가 날 동네는 아닌데? 아무리 봐도. 아니, 자꾸 했던 얘기 똑같은 얘기만 계속 하는데, 시리아 18km 앞에 있다고 똑같은 얘기만 계속 하는데.
Yeah, this is the Harran people try agriculture like farmer.
아,
If you read it for Anatolian books, every 20 kilometers they find the caravanserai from, because Harran, the bull on the Silk Route, Mesopotamia.
예? 예?
Harran is so hot, the camel is not connect going to the more 20 kilometers, because you know Harran is hot, the camel only going to 20 kilometers about that.
아, 예? 아, 여기서 딱 보면은 몽골 애들이 오는 거 다 보였겠네? 안 그런가? 몽골 애들이 딱 거기서 먼지를 일으키면서 왔을 거 아니야. 저기 멀리서. 그냥 몽골이 진짜 대단하구나. 야, 몽골이 여기까지 오다니. 역사적으로 이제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내가 직접 체감하니까 완전 다르네. 어, 멋있네.
It was 2000 BC, and Hittites, they built the castle. And Hittite, they built two floors. Third floor depot, second floor moon temple, like Sin temple. You know Sin what means? Sin like moon.
예, 예.
Sin and moon, Shemas, you know, Shams like sun temple. In summertime, when we will sleep in the inside is so hot. The people sleeping summertime, sleeping outside.
아,
Because you know why? Because it's inside is so hot. The people sleeping outside. And then also the people, they point like this color. Why?
아,
The scorpion, when look to this color, they look at the fire. They look at the red.
아, 아,
Because this scorpion, the look is different, you know?
예, 예.
Ben de meraklı mısın Kerem?
야, 절구 같은 거 이거 맷돌이 있네?
This house, summertime cool and wintertime hot.
예?
These houses, there are three countries like these houses.
예?
First country, Turkey, Haran.
예?
Second country, Syria, Damascus.
예?
Third country, Italy, in Puglia, yes, Alberobello, Trulli.
이탈리? 생각보다 안 어둡네.
This house,
아, 불 있구나.
tribal boss leader houses. He has 9 time married and he has 40 child.
아, 아,
This is living room.
Yeah, this is living room.
Yes. There is the kitchen.
아, there is kitchen.
Yeah.
아, 불이 다 켜져 있구나. 생각보다 안 어둡다 했는데 어둡네. 야, 이런 데 어떻게 살았대? 아휴. 이곳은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야훼 하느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곳이다. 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이상하지 않냐? 봐봐. 산 밑에 동굴에서 아브라함이 태어났다 한다. 성서에는 아브라함의 탄생이 말이 없기 때문에 모슬림들이 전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슬림들이 이거 아브라함이 태어났다는 거에 대해서 구라를 치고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별로 안 좋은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걸 좋다고 쓰는 게 너무 웃기다. 뭔가 가이드를 쓰는데 나무위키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한 것 같아. No, it's okay, it's okay. Hello.
こんにちは。
No, こんにちは. 저는 일본인, 중국인, 한국인 다 변신 가능한 사람입니다. Come? 와, 뭔데 이게? 이게 뭔데?
I show you city walls around.
예?
I show you city wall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징기스칸.
Huh?
아, 이렇게 노골적으로 팁을 요구하고 노골적으로 돈 달라고 하는, 아, 뭐 솔직히 인도 이런 데가 많지만 터키에서는 또 처음 봤네요. 아, 이 가이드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솔직히 나무위키 봐도 다 알 수 있는 내용들만 알려주니까, 아, 모르겠네. 이게 내가 가이드를 원래 쓰는데 인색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좀 그렇네요.
아니, 솔직히 하루도 아니고 한 시간에 가이드비를 60달러에다가 200리라 대충 15,000원? 맞나? 을 더 받아가는 게 말이 되냐? 아, 사기당한 기분이라서 좀 기분이 안 좋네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가이드의 설명을 해서 조금 더 알 수 있게 됐다면 저도 다행이고요. 그런데 사실 나무위키에 하란 샨리우르파를 검색만 해도 다 알 수 있는 사실이라는 것도 좀 그렇습니다. 여기는 모스크인데 지금 저렇게 뛰어놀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은 모스크가 약간 놀이터로서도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교회 비슷한 거지. 저는 어렸을 때 교회를 몇 번 나가봤는데 초코파이 준다고 해서 <laughs> 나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옛날에 어렸을 때는 아무래도 놀이터로서의 기능이 좀 더하죠. 그 달란트 모아서 떡볶이 사 먹고. 지금은 뭐 사실 딱히 종교를 믿진 않지만 이런 그때의 영향인지 아니면은 또 다른 영향인지는 몰라도 종교에 관심이 좀 생겨서 이런 여행지를 꽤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시골의 모스크는 진짜 기도실만 딱 있고, 뭐라 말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아까 볼래?
Adı neydi? İbrahim.
아, 드디어 출발이다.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지? 모르겠네. 어쨌든 간에 여러 터키 사람들의 도움으로 나름 이 엄청난 그 고대 도시들 탐방을 완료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